딴따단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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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 딴딴 딴딴.
초롱아, 엄마 왔는데. <laughs> 늦어졌어?
엄마! 조금 늦어졌어. 미안해.
응? 배웅이 늦어졌어? 가자.
초롱이를 따라와봐.
자, 잤어?
아, 엉덩이에 뭐가 걸려가지고.
이불 꼬랑지에다가, 초롱아, 이불을 꼬랑지에다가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예요?
엉덩이가 무거워. 왜 이러지?
응?
이상하네.
이불 달고.
오늘따라 꼬리가 너무 무거워.
<laughs> 초롱이 뭐 하고 있었어?
내가 왜 이러지? 뭐하고 있긴 자고 있었지.
초롱아, 코 잤어?
응.
응, 앉아.
앉아?
앉아. 응.
앉으라고?
<laughs> 앉아. 엄마가 앉아야 앉을 거야?
그게 아니라 꼬리에 이것 좀.
응? 앉아. 우리 초롱이 앉으세요.
아이 참, 이걸 빼줘야지 앉지.
<laughs> 그게 뭐야, 초롱아, 꼬랑지에 이불이.
응? 내 말이 그 말이야, 엄마. 아휴, 에라 모르겠다. 흔들어. 냅다 흔들어.
잘 있었어, 초롱아? 엄마 운동하고 왔어.
계속 흔들어. 아후, 수건이 너무 무거워.
금방 왔잖아. 아유, 이뻐. 음, 뭐라고 수다를 떨어?
아우, 일단 흔들어 제껴.
뭐라고 수다를 떨어, 우리 초롱이.
열심히 흔든다.
응?
초롱이 더 격하게 흔든다.
아이고, 귀여워라.
꼬리에 쥐날 것 같아, 진짜로.
초롱아, 엄마 좀 씻고 이따가, 그리고 씻고 나서 엄마가 이따가 산책시켜줄게.
산책?
지금 말고. 알았지?
에라 모르겠다.
좀 기다리고 있어. 응, 아이뻐.